여러분, 구독 안 해줄 거예요?
소원을 말해봐. 네 마음속에 있는 작은 꿈을.
유미님 질문 있습니다. 만약 신께서 딱 한 가지 소원을 들어준다면 어떤 소원을 원하는지. 나는 있잖아. 신께서 딱 한 가지 소원을 들어주신다면, 나는 딱 하루만, 한 가지 소원을 들어주면 딱 하루만 남자로 살아보고 싶어. 정말 남자들이 예쁜 여자를 보면 반응이 오는지, 도대체 어떤 모습에 반응이 오는지, 그런 거 있잖아요. 왜 남을 알고 적을 알면 백전백승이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나는 내가 남자가 돼서 모든 남자를 꼬실 수 있는 그런 비법을 알기 위해서 남자가 될 거야. 아주 그것도 아주 어마어마한 남자. 그래서 가만히 있다가 정말 이쁜 여자를 보면 정말 그것이 반응이 오는지, 혹은 몸매를 본 여자를 보면 정말 그것이 반응이 오는가, 아니면 여자가 어떤 애교를 부렸을 때 그게 반응이 오는가, 나는 그게 궁금해요. 그래서 나는 만약에 신이 나한테 그거를 준다면 한 번은 남자가 돼보고 싶기도 하고, 또 한 가지, 딱 한 가지만 더 이렇게 해준다면 김태희처럼 살아보고 싶어. 김태희처럼 예쁘게 살면은 어떨까? 궁금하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그런 적 없어? 아, 원빈처럼 한번 살아봤으면, 김태희처럼 한번 살아봤으면, 그런 거 없어요? 나는 만약에 알라딘 램프가 있다면 김태희처럼 한번 살아보고 싶어. 김태희 얼마나 예쁘냐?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Oh, won't you rub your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